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계속 피를 선포하고 그 가사 속에서 우리 예배가 드릴 때 먼저 보여지는 것은 주님이 우리가 피라고 외치는 그 가사마다 얼굴을 크게 우리를 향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다, 내다보시는 모습이 보였고, 그걸 바라보고 계시는 그분의 마음은 정말 피, 피가 필요해서 피를 구하고 있는 그 이름 앞에 그 피를 취해서 또 치유와 회복을 또 하나님의 나라로 구하는 자들에게 바라보시고 난 이후에 그 사모하는 자들에게 정말 그 보혈을 병에다 담아 각자에게 주는 모습이 보였고요. 어떤 자에게는 작은 병이지만 그러나 그거를 심령 깊이 넣었을 때 우리가 풍선이 공기가 들어가면 커지듯이 그 보혈의 작은 병이었지만 그러나 그 병의 크기도 또 보혈의 양도 이 심령에 들어가서 더 커지는 모습이 보여서 오늘 찬양의 가사와 또 흐름 속에 계속 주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의 피를 담아주시면서 또 피로 씻기고 회복과 또 치유와 웃지 못하는 자에게 웃음을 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계속 영으로 가사에 맞춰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어서도 학장님이 나오셔서 예수의 피밖에 없네라고 찬양을 한 이후에는 이미 앞에서 보혈이 여러분과 저에게 담아져 있었고 그것이 믿음으로 이렇게 크게 부풀리고 커지는 것처럼 그렇게 커진 그 보혈을 가지고 이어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보혈이 위에서부터 주세요가 아니라 이미 여러분에게 부풀려지듯 커져 있는 그 보혈을 가지고 곳곳에 영적 전쟁을 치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떤 자는 내 보혈은 양은 이만큼이지만 그러나 나는 그걸 가지고 가까운 것이 아니라 저기 이렇게 산 위에 우리 요즘에 산불이 많이 나서 계속 맨날 며칠 그 헬기로 물을 뿌리는 것처럼 어떤 자는 자기의 그 보혈은 작았는데도 나는 이걸 가지고 저 산에 쉽게 하면 산당들, 절, 그 다음에 주술하는 자들, 점치는 자들의 그 장소로 가서 헬기로 위에서 뿌리듯이 난 저렇게 뿌릴 거라고 하는 어떤 영의 활동들이 기도 속에서 또 이렇게 불투하게 일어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보혈이 능력이 돼서 그 보혈로 뭔가 어둠을 덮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 역시 그 피는 마음의 소원대로 역사하는 능력이 큰 것을 보이면서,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기도 속에 나라를 위해서 또 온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피의 능력은 주님이 또 주고 또 줘서 모자람이 없이 기도 다 마친 후에도 여러분과 저에게 피가 많이 남아있는, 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양으로 남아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오늘 주님이 내가 보혈로 가득 담아가게 한다 말씀하셨고, 이어서 우크라이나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에 그 피의 역사함으로 또 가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악으로 도모된 자들을 향해서가 아니라 이 보혈을 가지고 가는 건 상한 자들, 그리고 잃어버린 자들, 죽음 앞에 있는 자들을 향해 그 피를 가지고 와서 살 소망을 다시 불어넣어주고 용기를 넣어주고 믿음이 이긴다고 하는, 그들은 아직 고백되지 않았지만 우리의 피의 그 권세가 그들에게 영을 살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우크라이나나 또 러시아 쪽에 주님이 보여주시는 내용 안에는 이제 이 나라와 나라의 싸움이 아니라 세계 속의 나라의 싸움이라는 거, 그러니까 큰 세계 속의 한 나라, 또 큰 세계 속의 한 나라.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 온 지구촌이 해야 되는 건 어, 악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소리를 내야 되고, 악인들에게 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죄라고 하는 것을 어떤 글로든 어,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든 계속 그들에게 경고해야 되는 것. 당신네들에 있는 그 악은 심판이라고 하는 것으로 경고를 할 때 그들은 나라와 나라의 싸움이 아니라 세계 속에 전쟁을 치르고 있는 자신의 나라를 보면서 그 세계 속에서 요동되고 있는 소리 앞에 밀려나는 모습이 보였고, 이렇게 무기를 가지고 철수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결국은 모든 물자와 자원들이 서로 공유해야 되는데, 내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그 싸움은 결국 세계와 등지는 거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우리들의 어떤 소리, 세계 속에서 내는 소리를 통해서 뒤로 물러가고, 그 다음에 또 약한 자들을 향한 위로와 격려는 끊임없이 도모돼서 그 나라의 약함이 또 우리들의 권면과 위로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는 모습. 그래서 전쟁은 나라와 나라가 아니라 세계 속의 나라다 말씀하시면서 기도로도 채워나가길 원한다. 우리나라도 역시 이런저런 상황들이 있지만 많은 세계들이 보고 있는 것 앞에 어느 부분에 좀 절제가 되고 또 고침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은 함께 가는 세계 속의 지구다 말씀합니다. 아가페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아름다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떤 소리로 이렇게 귀를 열게 하신 것은 아주 고운 소리로 또 경쾌한 가락 같으면서도 심포니 합창을 잘하는 그런 하모니에 맞는 그런 소리로 찬양에 들리는 것으로 제가 듣고, 그 다음에 그 찬양이 들려지는 곳을 향해서 이제 점점 학교 안으로 주님이 들어오게 하셨고, 그러나 제가 들어와서 학교 안에 봤을 때 우리 학우들이 앉아있는 모습 안에서는 어떤 사람도 정말 소리를 내서 찬양하는 자는 없었어요. 그런데도 그들의 심령 속에서 나오는 소리를 주님이 들으라고 하셨다고 말씀하면서 우리 학우의 각자의 심령 속에 깊은 내면 속에서 아주 깊고 또 고요한 속에 하나님을 향한 각자 찬양의 가사를 가지고 음색으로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서 지금 학교 안에 학우들에게 주님이 하고 계시는 것은 깊은 내면 속에서 내는 소리, 하나님의 사랑의 친밀함의 소리로 내게 노래하고 있고 또 그것을 향해서 믿음으로 열심히 부지런히 훈련하고 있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교제, 또 영적인 친밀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학우들의 모습을 보여서 그래서 아가페는 비록 이런저런 상황들을 맞이하지만 내 사랑 안에서 지금도 견고하게 일어나고 있다 말씀합니다. 학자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기름병을 많이 가지고 계신 모습이 보였습니다. 향도 달랐고 색깔도 달랐는데 많은 종류의 기름병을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 적절하게 기름병을 열어서 바르고 또 부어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주님이 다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많은 은사적인 어느 부분이나 또 기름 부어 세워야 될 부분을 주님이 기름병으로 줘서 내 일을 내 아들이 할 수 있도록 내가 함께 동행해주고 있고 그 기름은 마르지 않도록 내가 도울 것이다 말씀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